뭐 화장실이 뭐 어쩌라고 뭐 할 거야? 아니 화장실에서 뭐 하는 거 뻔해. 하지마. 뻔하잖아. 뻔해. 뻔한 걸 왜 해? 안 무섭는데? 아, 뭐. 아, 깜짝이야, 씨발. 아, 뭐가 있나 여기? 몰라. 근데 얼굴 잘 못 봤어. 제대로 못 봤어. 열쇠인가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아, 대가리가 씨 다 가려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만. 하지만 저 공포게임 좋아하지 않지만 꽤 많이 했죠? 저도 당연히 화장실에서 놀래킬 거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이런 게임 특 이제 아 하고 나가는 순간 뭐야, 아무것도 없네? 아 진짜 알았는데 이번엔 진짜 나 뭐 나올 것 같았는데 아 진짜 존나 아, 진짜 억울한데 이건.